네.
국에다가 밥 말아가지고 얼른 먹으면 좋다 그러는데 이제는 국에 밥 마는 게 그렇게 안 좋다며.
위에 그렇게 안 좋대요.
어.
알이 필요 없는 거잖아요.
이게 그럼 우리는 이렇게 흔드는 거 잘하지.
흔드는 것도 우아하게.
우리 흔들어 주세요.
흔들으세요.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주세요. 느껴져, 느껴져?
아니 걸쭉한 콩물.
그냥 콩 할머니께서 얼마나 정성으로 콩을 갈아 제끼면서.
할머니. 맛있어요.
음! 야, 이거는 음!
음!
엄마가 써봤어!
엄마들의 쇼핑쇼 엄쇼!
엄쇼! 요즘 저희가 엄쇼 구독자들 때문에 정말 바쁘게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어떻게 하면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 좀 좋아하실까 싶어가지고 발품 파는 거는 <laughs> 말할 것도 없고요.
어. 음. <laughs> 아, 그러니까요.
막 손이 부족해. 맨날 집에서 들고 오고 어디 가서 막 쇼핑해 해보고 뭘 추천해드리면 좋아할까 이런 생각 진짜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엄마들도 일하랴 살림하시라 얼마나 바쁘게 사세요.
<laughs> 네, 알죠, 알죠.
예, 우리 다 알지.
아니, 출근할 때 전쟁 안 치르시는 댁이 있겠어요?
예. 그러니까.
애들 학원 보내야지, 유치원 보내야지, 학교 보내야지, 또 아빠는 아빠대로 자기가 하고 나가면 좋은데 여보!
어,
그리고 또 계속 찾잖아요. 아니, 언니는 애가 넷이니 말할 것, 네.
그렇지. 아, 뭐 아침에 전쟁인데 이제는 이제 어, 애들이 큰애는 휴학 중, 둘째는 어, 졸업했고, 셋째는 고삼, 그리고 넷째가 이제 고일.
음. 했고. 그렇죠. 아,
어, 그러니까 밥 먹는 시간도 다 달라.
네.
어, 그리고 원하는 것도 다르고, 먹고 가라 그러면 안 먹고 가는 애 있고.
다 다르고. 네.
확실히 아침에 아침밥을 먹으면은 몸에 좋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음, 아유, 당,
두뇌도 이렇게 먹어 잘 돌아간다며.
음, 음.
아침은 꼭 먹었으면 좋겠는데 애들이 그냥 그 시간에 조금 더 자고 그리고 그냥 후다다닥 나가려고 그러는 거야.
음.
이래서 힘들지.
그러니까. 아니, 그냥 그 바쁜 와중에 입에 뭐래도 구겨서라도 <laughs> 떠서라도 먹이고 싶은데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래서 국에다가 밥 말아가지고 얼른 먹으면 좋다 그러는데 이제는 국에 밥 마는 게 그렇게 안 좋다며.
위에 그렇게 안 좋대요.
어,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그냥 김에다가 이렇게 밥 싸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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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에다 놓으면 이게 하면서 이렇게 하나씩 집어먹고 옛날에 그랬는데 이제 누가 그러냐고.
어.
근데 아, 나,
아니, 애를 그래서 굶겨서 계속 내보내기가 그게 지금 맞겠냐.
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어, 짧은 시간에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아침을 먹여서 보낼 수 있을까? 이 고민을 우리는 엄마들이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그렇습니다.
식사 대용까지 될 수 있는 건강식이면 참 좋겠다.
음.
그런 게 근데 다행히 있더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밥스누의 서목태 약콩 콩물 구십구 점 칠!
콩은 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혹시 뭐 이렇게 변형이 됐냐 뭐.
음.
그런데 국내산 약콩이에요. 국내산 약콩 서목태라고 하는데 이 서목태라는 게 바로 이게 쥐눈이 콩이에요.
서목태가 뭐예요? 아,
일반 서리태는 조금 크잖아요.
네.
일반 대두 그 크기인데 서목태는 약콩이야.
더 자라요.
이게 이게 쥐눈이 콩인데 이게, 이게 왜 이름이 약콩인지 드셔보시면 알아.
어. 아니, 요즘에 에스엔에스, 블로그에서 너무 많이 보지 않으셨어요?
예. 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저희가 먹어보니까 이게 왜 이렇게 핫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겠더라고요.
와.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쥐눈이 콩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쥐눈이 콩이 동의보감에 등장을 하는데 귀한 약재로 사용돼서 그래서 얘 이름을 약콩이다 이렇게 불리게 된 거예요.
아. 아. 약이 되는 콩, 약콩.
그렇지, 약콩. 음.
그 귀한 약콩을 아예 그냥 통째로 싹 갈아가지고 만든 게 서목태 약콩 콩물 이겁니다.
아니,
아니, 그냥 약콩이 아니래요.
아니 이게 무슨 금가루도 아니고 구십구 점 칠은 뭐야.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이게 청정지역으로 그토록 유명한 강원도 평창에서 자란 약콩만을 사용합니다.
진짜 높아. 어. 이 강원도 평창에서 왔대요. 이런 그러니 얼마나 몸에 좋겠어. 강원도 평창이야.
찰떡입니다. <laughs>
와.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이 구십구 점 칠인데 여기에 무슨 추출물 영 점 영영이, 그래서 백 퍼센트가 되는 거야.
구 점 칠, 오, 영영일. 대박이죠.
와.
아니 진짜 국내산 약콩이 구십구 점 칠 퍼센트 들어있다고 하면 아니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나는 제일 중요한 게 왜 과일도 과육만 먹지 말고 껍질을 먹으라고 하잖아요.
제일 중요한 게. 어. 그렇죠.
그래서 수박을 껍질째 먹으려 했더니 힘들더라고. 이게 이 약콩을 껍질째 아주 통째로 갈아 넣었어요.
어. 어. 그래서 어? 맛이 깊다 수준이 아니에요.
어.
아주 진해.
진해. 아주 걸썩. 근데 이걸 대체 누가 만들었는지도 되게 궁금하잖아요.
아, 너무 진해. 아이, 그렇죠.
어, 이게 이게 누가 만들었냐면 평소 그 약콩 두유라고 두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누가 만드셨어요? 아실 거예요. 네, 네, 네.
서울대 이기원 교수님.
아하!
그분이 요걸 만들었어.
아니, 그분이 약콩두유도 처음으로 개발하신 교수님이신데.
그분이 콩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크냐.
오,
서울대에서도 석박사도 콩 연구로 받고 삼십 년, 어, 요 약콩만 연구를 하신 분이에요.
쥐눈이콩, 약콩.
요 약콩만.
야, 진짜 어떻게 삼십 년 동안 이 외길을 걸으셨을까?
이야. 응.
그래서 진짜 해외 논문 있잖아요.
응.
에스씨아이급 그 논문. 이 논문에도 연구 결과를 발표하셨대요. 우리 약콩이 노화 방지, 항산화에 얼마나 탁월한지를 꾸준히 연구해 오신 걸 논문으로 딱 올리신 거죠.
와. 근데 제가 이기원 교수님이 약콩을 연구하신 이유가 있더라고.
음. 아, 뭐가 있었어?
네. 숨겨진 가족의 비밀이 있더라고.
헉, 무엇이지?
응?
무슨 드라마 같은데? <laughs>
<laughs>
출생의 비밀.
어, 드라마를 많이 봤네.
<laughs>
근데 뭐 따지고 보면 그럴 수가 있지. 근데 이게 뭐냐면 어, 여러분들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음, 네. 네.
강남에 있는 피앙콩 할머니.
헉, 나 거기 아는데.
피앙콩 할머니 알죠?
어, 거기 되게 맛집이잖아요.
그렇죠. 뭐 콩국수 콩비지 맛집으로 그 뭐 저기 뭐
어. 미쉐린 가이드 빙, 빔그루망, 빕구르망인가?
빕구르망. 원래 미쉐린 가이드에서 이제 뭐 이렇게 뭐 셰프집도 나오고 막 이러잖아요.
맞아요.
빕구르망은 약간 이렇게 서민적 비싸지 않은 그런데 좋은 거기에 이제 올라가 있는데 중요한 건 그 할머니 피앙콩 할머니 <laughs> 피앙콩 할머니 선자가 바로 이기영 교수.
음. 네. 어, 평콩 할머니. 응. 어머나, 어머나.
그 할머니가 옛날부터 그 맷돌로 갈아서 콩국에 콩국수 해주시고 얼마나 그걸로 막 두부도 해주시고 비지찌개 해주시고 다 했던 거.
어, 어. 아.
그걸 먹고서 쑥쑥 자라서 서울대를 간 거야.
그거를
그러고 나서 할머니의 맷돌 기법 그리고 이기원 교수의 연구 노하우를 담아서 만든 게 바로 이 서목태 약콩 콩물 구십구 점 칠인 거예요.
잘했네, 잘했어. 네. 노하우. 아니, 진짜 솔직히 이름만으로도 거의 모든 게 끝났어요.
어, 끝났어. The end.
끝났어. 자, 이걸 근데 드실 때 그냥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어. 음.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주세요.
아니, 이거를 흔들고 안 흔들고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
어. 자, 그러니까.
언니 흔드는 것도 우아하게.
그럼 우리는 이렇게 흔드는 걸 잘하지.
<laughs>
우리. 이게 왜 그러냐면 약콩을 껍질째 통째로 갈았잖아요.
아.
그래서 걸쭉하고 깊은 바디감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가라앉을 수가 있어.
아.
가라앉을 수가 있어서 그래서 흔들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것까지 다 드시라고.
네. 그거 이제 흔들었어.
자, 흔들었어.
흔들었어. 흔들었어. 자, 흔들어서 이제 요거를 갖다가 네.
자, 짜잔.
자, 얼마나 걸쭉한지 보세요.
우와, 이건 진짜 아니 콩국수집에서 나오는 그 걸쭉한 콩물 제대로다.
우와, 이 걸쭉한 거 느껴져, 느껴져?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서목태가 껍질이 까맣잖아요.
아, 껍질채 이걸 갈아서 이 빛깔이 나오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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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팥죽 껍, 껍질째.
그러면서 약간 팥색도 나고 같이 갈아서. 어.
그러면 우리는 요게, 요거는 이제 우리는 이게 이거
흔들었으니까 자, 요거는
아까 덜 흔들어가지고.
아니 나는 언니 아니 아니 아, 아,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자, 이제 먹을게.
아, 웃다 못 먹을 뻔했어.
음! 야!
진짜 콩물이다.
이건 진짜 콩물이지.
이거는 면만 있으면 언니 이거 바로 콩국수야.
어. 당연하지.
그리고 천일염만 넣으면 간 맞추면 돼.
아, 여기에 살짝 들어갔어.
와, 뭐였어?
아, 영 점 이구구 퍼센트.
아, 팩에 약콩이 무려 백오십 알 통째로 껍질째 그냥 샥 들어간 거예요.
음!
그거를 물이고 뭐고 이거 없이 그냥 쫙 갈아서 걸쭉하게 파우치 안에 담았어요.
아니, 약콩 껍질에 좋은 성분이 얼마나 많이 들어있겠냐고. 근데 이걸 껍질까지 다 갈아서 넣었으니까 이게 더 건강해질 수가 있는 거지.
음! 여기에 화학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다는 게 이게 너무 놀라울 일이다.
음.
맛은 이렇게 아무것도 안 들어갔는데 좋고, 알갱이가, 언니 근데 솔직히 이게 물, 물은 아니잖아.
물은 아닌데
그리고 고체도 아닌데 씹혀.
근데 걸쭉해.
그래갖고 씹혀요.
어, 어. 이게 그래서 포만감이 있는 거야.
어.
자, 두 번째 팁.
두 번째 꿀팁은 보관 방법인데요.
네.
이게 온도가 낮으면 굳어질 수가 있잖아요.
어.
왜냐면 콩이니까. 그래서 너무 걸쭉한 거다 보니 일반 냉장고나 실온에 보관, 보관하면 좀 덜 굳는 거.
어. 어. 그러니까 김치 냉장고는 이제 굳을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음, 음,
그러니까 실온이나 아니면 일반 냉장고. 많은 분들께서 콩이 많이 들어가면 이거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정도까지 들어가면 비리지 않을까 하는데, no, 어.
음. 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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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희가 지금 먹고 있잖아요.
그래요.
어떻게 비리는 거에 비자도 생각이 안 나요.
없어, 없어. 응.
이거는 저온 로스팅 기법이랑 약콩을 그냥 껍질째 통째로 그냥 맷돌처럼 갈았잖아요. 고소하기는 고소한데 비린 맛은 하나도 없어.
음, 비린 맛이 없어.
여기 써있잖아.
그리고
설탕, 향료, 안정제, 유화제를 전혀 넣지 않았습니다.
음, 전혀 넣지 않았어.
어, 진짜 이거는 우리 엄마들의 찾던 템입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아닌 거지. 어, 폐지됐어. 갑자기. 광주에서 광주에.
밤에 야식 생각나고 출출할 때, 그런데 먹고 나면 꼭 후회하잖아.
음. 어. 너무 후회하지. 그 다음날 아침에 속이 부대끼고 얼굴은 그냥 달덩이 같고.
그렇지. 어. 그렇지. 자, 이제는 치킨 대신 콩물.
이제는 <laughs> 콩물.
<laughs> 치킨 대신 콩물.
아니 왜냐면 이 안에 이게 지금 솔직히 단백질 덩어리 아니에요?
음. 그렇지.
단백질 덩어리잖아요.
어.
아니 진짜 저는 항상 이 공복을 막 어떻게 아침에 너무 정신없으니까 늦게 일어났어.
음. 어.
그러면 방송 생방송이니까 이십팔 년을 그거 보고 막 뛰어가다 보면 내가 배가 고픈지 어쩐지는 알 길이 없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우선 배는 채워야 되는데 대부분 딱 가면 선배님 드세요 그러고 커피를 주거든.
아.
그러면은 배는 약간 고픈 듯 하니까 막 커피를 들이막
아, 그러면 속이 그냥 너무 아프지.
그렇게 이십팔 년을 살다 보니까 위가 다 망가진 거예요.
그니까요. 여러분, 혹시라도 어 진짜 아침에 일어나서 아니면은 공복에, 그리고 밤에 야식 생각날 때 이제는 콩물을 드세요.
네. 음. 네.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운동 끝난 다음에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은 뭐 드세요? 프로틴 먹어.
단백질. 네.
프로틴 먹거나 어떤 분들은 너무 이렇게 닭가슴살이 지겹다고 그걸 갈아서 또 먹는데, 그거 난 진짜 그거 먹어봤는데 어우 너무 힘들어.
어, 난 그게 더 힘들어. 나, 으, 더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집에서 여러분들 집에서 운동을 하셔도 좋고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하신 뒤에 끝난 다음에 단백질 덩어리 요요 약콩으로 구십구 점 칠.
이거 이거 이거. 예.
야, 이런 게 없, 이런 만한, 이만한 게 없어.
얼마나 좋아요. 아니 왜냐면 나이가 드니까 근육이 빠져.
어. 그렇지.
근육을 잡아주려면 진짜 이제는 콩이 필요합니다.
음. 나는, 나는 이거 딱 나오자마자 제일 먼저 생각했던 게 우리 엄마 아빠, 친정 부모님.
단백질이 필요해요. 아, 어르신들.
어르신들은 무조건 단백질을 드셔야 돼요.
어.
그런데 어르신들의 주 그 불평이 뭐냐?
네.
고기는 이제는 부대껴, 소화가 안 돼.
아니 소화가 안 돼. 소화가 안 돼요.
그러세요. 그랬을 때 요, 요, 요거.
식물성 단백질.
예, 콩물.
근데 그거를 쥐눈이 콩으로 아까 보셨잖아요.
오, 오.
얼마나 여기 좋은 게 많아.
그러니까.
그거를 하나도 버리지 않고 고르지도 않고 통째로 해서 드실 수 있어요.
거기다가 이 우리가 아침에 애들 막, 막 정신없이 뭐, 뭐, 이제 그냥 간다고 그럴 때 요 견과류에다가 여기다가 시리얼을 좀 넣으셔도 돼요.
또 하나. 음. 음. 그쵸. 견과류에다가
예.
시리얼. 근데 요걸 이렇게 부어.
부어, 부어, 부어.
부어.
그리고, 어, 여기다가 꿀을 조금만 넣어서 요 정도만 딱 넣어가지고 그 다음에 어, 요, 요, 비벼가지고 요걸 해가지고 이렇게 아침에
음. Shake shake it. 어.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음!
고소함에 고소함이 더해지는 거야.
음!
견과류도 고소하잖아요.
야, 이거는 음!
음!
야, 이거 진짜
아니, 아니, 아예 다른 맛이네.
그니까
음!
음!
두부면 있잖아요.
어!
제가 지난번 밀키트템에도 소개해드렸던 거, 두부면에다 이거 보더니 세상에 그냥 너무 맛있는 콩국수가 되더라고.
음! 그러겠네.
그러니까 그렇게 이렇게 저렇게 요게 그냥 단순히 음료처럼만 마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음! 음!
이걸로 이것저것. 왜냐면 칼로리가 사십칠 킬로칼로리밖에 안 돼요.
음!
너무 괜찮지?
그것밖에 안 돼?
음.
야, 그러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고소하고 맛있어?
아침에 애들이 밥 안 먹고 그냥 가잖아요. 가방에다 얼른 한, 한두 개씩 넣어줘요.
하나씩 어떻게든 먹으라고.
그리고, 응. 그리고 남편도 나갈 때 엘리베이터에서 먹어. 차에서 먹어. 요 찢기도 되게.
어, 요거만 딱, 어, 찢어져요.
응. 근데 여보, 여보, 흔들어. 안 그러면 나처럼 입에 물고서 흔들어야 되니까 흔들어. 예.
뭐 화학 첨가물 없으니까 심지어 제로 슈거예요.
없어. 왜? Zero sugar. Zero sugar 하면서 사십칠 킬로칼로리.
예.
아! 우리가 딱 짰던 거.
아니 왜냐면 요즘에 당 때문에도 신경 쓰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음.
그래서 진짜 이제는 당도 신경 안 쓰시고 편히 드실 수 있다는 거.
음.
건강 위해서 단백질 섭취 아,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럼요. 아니, 어머님, 아버님도 중요하지만 우리도 중요하고 우리 애들도 중요해요.
예. 그럼요. 우리 애가 뭘 먹고 크느냐에 따라서 그 아이의 나중에 평생 건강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니까요.
그렇다니까.
예.
그래서 저희 둘은 진짜 어딜 가나 건강템만 찾아요.
그렇지. 하나를 먹더라도 우리 건강과 맛을 다 챙기려는 우리 똑똑한 우리 엄마들을 위해서 저희가 오늘은 요 약콩 콩물 구십구 점 칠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바쁘긴 바빠도 좋은 정보 얻고 싶은 우리 엄쇼 어, 구독자 어머님들을 위해서 제가 솔직하게 먼저 먹어보고 또 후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믿고 보는 엄쇼가 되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 앞으로도 응원해 주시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여한이 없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맙습니다.